아멘. 어, <clears throat> 성탄절의 가장 큰 축복은 뭐냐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겁니다. 이 땅은 말씀이 어, 저와 여러분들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성도가 받아야 될 최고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피피티 띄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저번 주 말씀의 내용이 뭐였죠? 헤롯이 누굴 죽인 거예요? 헤레, 헤롯이 세례 요한을 죽였습니다. 자, 네, 어, 헤롯이 그 세례 요한을 죽인 사건입니다. 헤롯은 이 땅의 왕을 상징합니다. 이 땅의 왕은 누구를 말하는 건 다 우리 모두를 말하는 겁니다. 우리는 다 왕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자들입니다. 왕으로 살아가는 자들은 누구를 무엇을 받을 수가 없냐면 말씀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마음에 왕으로 살아가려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다 왕이 되려고 합니다. 내 뜻, 내 생각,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그게 바로 이 땅의 왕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왕으로 인정해주지 않지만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는 자가 헤롯입니다. 근데 헤롯의 모습을 성경에는 나쁘다, 밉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그런 왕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인데 그건 뭐냐면 절대로 말씀이 믿음으로 결부되지 않는다. 이게 저번 주 말씀의 결론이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삼 장 십사 장의 내용은 뭐냐면 마태복음 십삼 장에 말씀이 떨어지는데 말씀이 뿌리 내리지 못한다. 사단이 와서 뺏어간다. 돌에 걸려 넘어지듯이 말씀에 걸려 넘어지고 또 말씀이 자라려고 하면 막혀 있어서 뿌리가 내리지 못해서 막혀 있다. 때로는 내 마음이 가라지 같기도 하고 그 보석을 발견하지 못하는 어두운 마음이어서 말씀을 듣지 못한다. 요게 바로 이 그림 한 장에 나와 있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헤롯, 이 땅의 왕의 공통점을 말하면 말씀을 살해하는 자들입니다. 말씀을 살해하는 자, 말씀을 깨뜨리고 말씀을 파괴하는 자들입니다. 말씀을 들을 수 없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에게는 여러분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다 이 말이 얼마나 큰 복인지 몰라요. 우리 청년들이 말씀이 실천이 되어지고 말씀이 성취가 되어서 내 안에 이루어져야 돼요. 여러분, 우리 여기 계신 성도님 한번 마음에 한번 묵상해 보십시오. 저번 주간 내 생각과 마음을 움직였던 말은 뭐였습니까? 말. 어떤 말이 나의 생각과 마음을 움직였습니까? 이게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우리 주은혜교회는 말씀이 나를 움직여야 돼요. 그러려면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셔야 돼요. 근데 왕은, 왕들은 그 말씀을 흡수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들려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특별히 우리 청년들은요, 말씀이 들려지는 자가 돼야 돼요. 예, 예배 드릴 때 뭐 운 적은 없거든요, 별로. 어, 근데 아까 우리 남은 형전 청년 우리 우리 어, 승일 형제 인도하고 기도하는데 막 눈물이 덜컥 나더라고요. 얼마나 감사하고 감동적이고 기쁜지. 나도 이렇게 기쁜데 아빠는 얼마나 기쁠까? 근데 하나님 아빠는 더 얼마나 기쁘실까? 갑자기 그 생각이 드니까 이런 말로 표현이 못 되겠어요. 그 아까 우리 어, 우준이 형제 어저께 왔거든요. 어저께 저희들 이제 맛있는 것도 먹고 오늘 인사하고 바로 가기로 했어요. 비행기가 늦어서. 근데 이제 어, 조금 전에 나갔는데 우리 우준 형제를 위해서도 많이 기도해 주시기를 예수님을 부탁드립니다. 야, 군대가 좋더라고요. 교회가 군대처럼 돼야 되나 봐요. 한 달인데 바뀌었어요. 한 달인데. 네, 그렇습니다. 아니 그렇습니다. 저렇습니다 하면서 완전 바뀌었어요, 사람이. 그리고 등치도요, 이게 어깨가 얼마나 넓어졌는지 완전 멋, 멋있는 남자가 된 거 있죠. 신유성이도 이런 말할 필요는 못합니다. 유성이도. 그러니까 교회가 군대가 돼야 될 건가 봐요. 얼마나 멋있게 변했는지. 여러분, 청년 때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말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와야 돼요. 할렐루야. 그런데 이 땅의 왕들은 말씀을 거부하고 말씀을 듣지 못한다. 길가밭, 가시덤불밭, 바로 그런 밭이 이 땅의 왕들의 마음의 밭이다. 말씀을 들을 수 없다. 그런데 마태복음 십사 장은 이게 역전되어지는 게 바로 마태복음 십사 장이에요. 근데 갑자기 헤롯이 보니까 누가 걸어다니고 있는 거예요? 내가 죽인 그 선지자가 걸어다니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은 죽는다 안 죽는다? 절대로 죽지 않고 그 말씀은 살아난다. 할렐루야. 여러분, 내가 말씀을 들은 게 아니에요. 말씀이 내게 들어와 주신 것이지. 말씀이 살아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마태복음 십사 장은 우리 인생 전체를 움직였던 세 가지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거예요. 그 세 가지의 말씀이 바로 떡을, 떡으로 주신 말씀, 두 번째가 물로 주신 말씀, 그리고 세 번째가 옷으로 주신 말씀이에요. 여러분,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인생에 가장 가까운 게 뭐냐면 의식주예요. 그렇죠? 이 히브리 사람들을 말씀으로 연단하고 훈련하기 위해 가장 좋았던 게 뭐냐면 바로 떡, 물, 그 다음에 옷이에요. 옷. 그게 바로 마태복음 십사 장이에요. 자, 보십시오. 자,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선지자 헤롯입니다. 헤롯은 말씀을 듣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백성들을 데리고 어디로 데리고 나가시냐면 광야로 데리고 나가시는 거예요. 광야는 그 왕이 힘을 쓸 수 없는 공간이 광야예요. 그래서 광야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시키는 여정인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을 광야로 데리고 나가셨고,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우리들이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도 광야의 여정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한번 보실까요? 첫 번째 말씀이 뭐냐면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신 사건이었어요. 이게 바로 오병이어 사건입니다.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사건이에요. 광야에는 마트도 없고 식당도 없기 때문에 오천 명이지만 실제 인원은 이만 명에서 삼만 명 정도 됐어요. 이 삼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먹일 수 있는 방법은 있다 없다? 광야에서 없다. 근데 어떤 어린아이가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를 들고 왔어요. 예수님이 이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에게 축사하신 후에 오천 명을 먹이시고 열두 광주리가 남았습니다. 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주고 원하시는 걸까요? 이 내용에는 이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요. 첫 번째, 이 물고기와 떡 다섯 개는요, 부정한 음식을 상징합니다. 이 히브리 사람들에게는 제사와 정결한 음식은 다 밀로 만들어져요. 보리는 에스겔서 말씀 같은 데 보면요, 보리떡을 뭘로 구라 그러면 사람의 똥으로 구라, 구라 그랬어요. 아주 천한 음식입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음식이 아니라 원래 말하고자 하는 의도는 그거는 양식이 될 수 없는 음식이야, 이 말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린아이가 내놓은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는 아주 작은 것 이렇게 들으시면 아니고 이건 부정된 음식인 거예요. 이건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그것은 너희를 진정한 생명으로 이끌 수 있는 양식이 아니야. 요걸 나타내기 위한 게 바로 오병이어예요. 그러니까 작은 정성이 부풀려지면 큰 능력이 됩니다. 이 말하는 게 오병이어가 아니에요. 오병이어 원래 의도는 그 물고기와 그 양식으로는 영생으로 갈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양식인 거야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땅에 뭐 좋은 음식이 많아요. 하지만 그 음식으로는 하늘나라로 이끌 수 있는 양식은 없어요. 그걸 상징하는 게 오병이어예요. 그거 지금 잘못 설교해서 지금 목사님들은 우리의 작은 헌신도 열심히 부풀리면 천국 갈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거 틀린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것은 그걸로는 절대로 천국에 갈 수 있는 능력과 힘이 없어. 너희들은 이걸 가지고 뭘로 받아들일 수 있으려면 진정한 우리가 먹을 양식은 뭐밖에 없어? 진정한 우리가 먹을 양식은 예수밖에 없어. 이거 깨닫는 거예요. 요거 하나 알려주시는 거예요. 청년은요, 이 땅에서 그 먹는 것을 통해서 하나를 깨닫는 거예요. 나는 내가 먹을 양식은 예수 그리스도 말씀에는 없어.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믿음이 믿음 될 수 있는 방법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 외에는 우리를 채울 수 있는 양식은 이 땅에 없다. 이거 알려주는 게 오병이어 사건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오병이어 절대로 작은 수고, 뭐 밑바탕이 되어진 마중물 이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거는 음식이 아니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오병이어예요. 그래서 보리떡 다섯 개는요, 여러분 원래는 히브리 사람들에게 보리는 짐승이 먹는 음식이에요.
이건 짐승의 음식이에요. 물고기는 가장 부정한 음식 중에 하나였어요. 예, 여러분 아랍권에 가면요, 물고기로 된 음식 거의 없어요. 다 무슨 재료가 다 고기예요, 고기. 그 사람들은 물고기, 물고기가 없어서가 아니에요. 물고기가 엄청 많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물고기 된 음식이 거의 없어요. 우리나라는 물고기로 된 음식이 굉장히 많아요. 뭐 젓갈도 있고 회도 있고 뭐 찌개도 있고 매운탕도 있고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아랍권에 가보면요, 그 팔레스타인 가보면요, 물고기 된 음식이 전혀 없어요. 여러분들 거의 없어요. 가장 부정한 음식이에요. 이 음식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고 싶었던 것 한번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자, 요한복음 육 장은요, 오병이어 사건에 대해서 가장 정확하게 말하고 있는 성, 성경이에요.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여전히 이 사람들은 뭐 때문에 지금 예수를 따라갔어요? 뭐 때문에 예수를 임금 삼으려고 했어요? 이 사람들이 먹은 건 그냥 물고기예요. 그냥 떡이에요. 그래서 예수를 임금 삼으려고 했어요. 좀까지, 좀 전까지 이 사람들은 왕궁에서 누구를 섬기고 있는 사람들이었냐면 헤롯을 섬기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지금 이 상태는 여전히 헤롯 왕을 따라다니고 있었던 불신자의 상태예요. 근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이렇게 바꿔나가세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아멘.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아멘. 지금 하나님께서는 무슨 작업하고 계시냐면 썩을 양식에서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이 뭔지를 알려주는 작업인 거예요. 오병이어 사건은. 할렐루야. 분명히 먹은 건 떡이 맞아요. 물고기가 맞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축사하심으로 이것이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이 뭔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지금 떡으로 우리를 가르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청년들이 떡으로 배우는 자가 되시길 축복드립니다. 양식으로 배우는 자가 돼야 돼요. 여러분, 이 땅의 양식은 먹어도 다시 배고파요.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은 우리를 영생으로 이끌어가세요. 삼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지금 저와 여러분들은 다시는 주리지 않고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 영생의 말씀 앞에 나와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청년이 오늘 그 응답 누리는 청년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오십사 절입니다. 시작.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아멘. 할렐루야. 네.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영생의 떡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우이수 어르신, 우리 김한용 아버님 여기 와 계세요. 이분들에게 영생의 양식이 하나님 이미 들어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다시는 주리지 않습니다. 다시는 목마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으로 채워져 있는 줄 믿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지금 어디까지 이끌어 가시냐면 여기까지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아멘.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할렐루야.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진짜 우리가 먹을 것이 무엇인지를 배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우리 청년은요, 내게 있어 진짜 떡이 무엇인지를 아는 자예요. 우리는 어떤 떡을 먹어야 되는지를 아는 자인 줄 믿습니다. 그 믿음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밑에 글씨가 조그맣게 써있죠. 예수님이 어디에 오셨냐면 베들레헴에 오셨고, 그 아기를 어디에 누이셨냐면 말구유에 누이셨습니다. 베들레헴의 뜻이 뭐냐면 떡집이에요. 떡집. 떡집. 그러니까 성경 전체는요, 떡을 주기 위해서 주신 책이 떡집이에요. 이 우주 만물은요, 진짜 우리가 먹어야 될 떡이 뭔지를 알려주는 책인 거예요. 이 우주 만물은요, 우리가 먹어야 될 떡이 무엇인지를 배워가는 여정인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성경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혹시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성경적인 관점으로 먹으려고 사는 걸까요? 살려고 먹는 걸까요? 성경적 관점으로는. 네, 성경적 관점은요, 먹으려고 사는 거예요. 그게 잠언서 전도서에 다 있는 얘기예요. 너희가 수고로 행하여 양식을 먹을 것이다, 이렇게 써 있어요. 이 땅은요, 먹는 것으로 배워가는 거예요. 먹는 것으로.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말구유는 뭐죠? 짐승의 먹이통 아닙니까? 짐승의 양식으로 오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이게 성탄이에요, 여러분. 성탄. 베들레헴 말구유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아멘. 저와 여러분들의 먹이가 되기 위해서 오신 분이 그리스도인 줄 믿습니다. 건강한 성도는요, 시간이 되면, 때가 되면 배고파야 돼요.
양식을 먹어야 돼요. 우리 청년은요, 내가 무엇을 먹어야 되는지 아는 자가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이거 하나 깨닫는 게 우리 인생의 여정인 것 같아요. 오늘 청년이 내가 무슨 말씀을 듣고 어떤 양식을 공급받아야 되는지를 아는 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두 번째 이야기가 뭐냐면 우리 잘 알고 있는 이야기예요. 예수님께서 그 무리들로부터 누구를 분리시키라면 열두 제자만 분리시키세요. 그래서 오병이어 사건에서 그 반대쪽으로 바닷가로 급하게 배 타고 보내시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는 안 따라가세요. 혼자서 산에 올라가셨어요. 그리고 배 타고 건너가고 계시는, 건너가고 있는 열두 제자를 보면서 예수님은 기도하셨습니다. 근데 밤 사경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풍랑을 만났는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열두 제자의 거의 대부분이 어부이기 때문에 이 사람들의 전문직은 뭐냐면 바다와 그 다음에 바람과 바로 배예요, 배. 이게 이 사람들의 전문직이에요. 근데 이 사람도 감당치 못할 풍랑을 만난 거예요. 전문가들도 감당치 못할 풍랑을 만난 거예요. 배가 뒤집어지게 생긴 거예요. 근데 누가 걸어오시는 거죠? 그 바다 위를 누가 걸어오세요, 여러분들? 그 바다 위를 예수님께서 뚜벅뚜벅 걸어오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누군지 몰랐어요. 유령인 줄 알았대요. 유령인 줄. 근데 자세히 보니까 예수님이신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예수님, 나에게 명령하사 나로 물 위로 걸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걸어가라 말씀하셨어요. 베드로가 물 위를 걸었을까요? 안 걸었을까요? 물 위를 걸어갔어요. 그런데 뭘 보는 순간 빠져버렸어요. 바람과 파도를 보는 순간 빠져버렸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믿음이 적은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할렐루야. 이 메시지예요. 여러분, 우리 청년이 두 번째 배워야 될 게 뭐냐면 바로 물의 메시지예요. 성경의 물은 생명을 상징하기도 해요. 마시면 우리의 갈증을 해결해주는 생명을 상징하기도 하지만 항상 물과 불은 양면성이 있어요. 생명을 상징하기도 하지만 바다는 심판을 상징하기도 해요. 왜? 빠지면 죽으니까. 맞죠? 그래서 홍수예요. 여러분 혹시 그런 거 아시나요? 모든 민족마다 모든 부족마다 전래되는 동화가 있는데 그게 바로 홍수 사건이 있다는 거 아시나요? 우리나라도 홍수 이야기 있다는 거 아시나요 혹시? 우리나라도 홍수 이야기 있어요. 똑같아요. 그 이 홍수 이야기 있잖아요. 창세기 육 장에 있는 노아 홍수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은 이야기가 있어요. 뭐 천사가 내려왔는데 그 나무 정령이랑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았는데 이 아이가 나무랑 함께 살았거든요. 그 나무가 알려주는 거예요. 조금 있으면 홍수가 온다. 그때 나를 내가 넘어지면 그 나무 위로 올라타라. 뭐 이런 내용이었어요. 근데 그 나무가 어떤 산에다가 데려줬는데 거기에 어떤 예쁜 여자가 있었던 거예요. 그 여자와 결혼해서 우리 대한민국이 이루어졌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 성경과 똑같죠. 이런 얘기가 없는 나라가 없어요.
이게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들? 옛날에 거대한 홍수 사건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 창세기 육 장에 보니까 홍수가 있었을 때 뭐가 물 위를 떴냐면 방주가 물 위를 떴어요. 모세가 원래는 나일강에 던져져 죽어야 돼요. 그때 두 살 미만의 남자아이들을요, 산파들이 데려다가 어디다 던져야 돼요? 나일강에 던져야 돼요. 모세도 원래 나일강에 죽어야 되는데 엄마가 갈대 상자에 넣어서 뛰어보내요. 똑같은 이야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바다, 그 다음에 나이, 뭐죠, 요, 뭐죠? 요단강에 죽어야 돼요. 근데 언약궤를 짊어지고 하는 그 제사장들의 발바닥이 물에 닿는 순간 물이 어떻게 돼버려요? 갈라져요. 이렇게 성경은요, 물을 갈라지게 만드는 이야기가 계속 반복돼서 나와요. 이사야 십일 장에는요, 저 유브라데의 하수를 일곱 갈래로 갈라버리기 시작했대요. 계속 이런 얘기가 반복해서 나와요. 심판의 바다 위를 뜨는 존재가 있어요. 우리는 심판의 바다 위를 걸어가면 가라앉을까요, 뜰까요? 네? 원래는 가라앉게 돼 있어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 배 위에, 방주 안에, 그 테바 언약궤 안에 들어가 있는 우리는 물 위에 뜬다라는 걸 살려, 사실을 알려주는 게 바로 이 풍랑이 바다 위에 있는 메시지입니다. 오늘 우리 이야기를 통해서 깨달아야 돼요. 우리 청년들은요, 이 풍랑의 바다 위를 뜨는 존재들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가 하나 있어요. 그게 바로 이 메시지예요. 시작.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어, 사복음서에 예수님께서 나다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나다. 이게 바로 ἐγώ εἰμι. 요 ἐγώ εἰμι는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나는 나다라고 하나님이 나를 설명하는 장면에서 나왔던 장면이 나다, 나다 이런 말이에요. 무슨 말이냐? 내가 그 하나님이다. 방주를 만들어주고 갈대 상자를 만들어주고 언약궤를 너에게 준 그 하나님이 나다라는 말씀이에요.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떡으로 방주로 우리에게 뭘 알려주시는 거냐면 내가 그 언약의 하나님이다. 그건 하나의 모형과 사건이 아니라 말씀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지금도 하나님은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말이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니까 그 열두 제자가 들었을 때 나다라는 말은 내가 그 모세와 함께했던 그 하나님이다. 아브라함과 함께했던 그 하나님이다. 할렐루야. 우리 청년들이 깨달아야 돼요. 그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누구의 하나님이시다? 나의 하나님이시다. 우리 이정모 목사님 매일 아침 저한테 전화하셔서 여기 계시는 성도님 이름 한 번 한 번 붙잡고 기도해 주시거든요. 그때 우리 목사님 항상 기도하시는 거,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모세의 하나님, 엘리야 하나님, 오바댜의 하나님, 아모스의 하나님, 할렐루야. 끝이 없습니다. 이렇게 계속 갑니다. 이렇게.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게 무슨 뜻이요? 언약으로 함께 하신 하나님.
너는 언약으로 사는 자야. 우리에게는 영적인 부력이 있어요. 부력. 그래서 가라앉을, 갈라, 가라앉을 수가 없어요. 그 부력이 뭘까요? 부력. 그 심판의 바다 위를 떨 수밖에 없는 부력. 언약이에요. 언약. 한 가지 기억하세요. 나에게는 언약이 있다. 언약이 있으면 심판의 바다 위를 어떻게 된다? 뜨게 되어져 있다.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우리 주은혜교회는 물 위를 걸어가는 자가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물 위를 뚜벅뚜벅 걸어가십시오. 뚜벅뚜벅 걸어가십시오. 예수님께서 배에 함께 오르심에 바람이 그치는지라. 간단해요. 우리 인생의 바다 위를 항해하시는 그 배 위에 항해자가 예수님이라는 걸 인정하는 순간부터 이 바다, 바람과 항, 풍랑은 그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다시 한 번 더 우리 내가 타고 있는 배는 어떤 배인지 다시 한 번 더 점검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게 두 번째 메시지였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 뭘 가지고 우리에게 또 가르치기 원하시냐면, 이거 무슨 장면이시죠? 네. 자, 마태복음 십삼 장은요, 듣지 않는다. 그래서 예수님이 자기 골에, 자기 고향에 갔을 때는 기적과 역사가 일어났어요? 안 일어났어요? 일어나지 않았어요. 근데 마태복음 십사 장에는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따라왔어요. 근데 그때 어떤 일이 있냐면 아까 우리 본문에 읽었던 것처럼 다만 다만 예수의 옷자락만 만져도 병이 날까 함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근데 이, 이 히브리 사람들이 예수만 나타나면요, 옷자락이라도 만지려고 했어요. 그 이유가 뭐였을까요? 그 이유가 민수기 십오 장에 보면요, 이 옷자락은 어떤 옷자락이냐면 그냥 옷자락이 아니에요. 어, 민수기 십오 장에 보면은 제사장의 옷 끝에다가 뭘 달게 됐냐면 저 술 보이죠? 술. 요렇게, 그쵸? 이 실 내려와 있는 거 보이죠? 이 술이 바로 제사장 옷 끝에 달았던 술이에요. 술. 그 옷술을, 옷술, 또 다른, 또 다른 말로 옷자락인데, 그 옷자락을 볼 때마다 사람들은 뭐를 기억하냐면 그동안 내가 줬던 계명의 말씀을 기억해요. 그래서 그 계명의 말씀이 하나도 빠짐없이 이루어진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게 저 옷술이에요. 예수님이 옷자락을 만지려고 했던 이유는 뭐냐면 모든 율법을 이루신 분이 예수님이시라는 믿음을 가지고 만진, 만졌다는 뜻인 거예요. 근데 여기서 다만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죠. 다만이라는 단어. 예. 이게 모노스라는 말인데요. 해도 해도 안 되다가 마지막 남은 결과, 이런 뜻이에요. 혈루병 걸린 여자가 병원에도 가보고 약사에도 가보고 동네 유명한 사람들은 다 찾아가 본 거예요. 근데 문제가 해결돼요, 안 해결되어져요? 해결되지 않아요. 정말로 이 땅에서 내가 내 힘과 내 능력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 결국 마지막으로 붙잡게 되는 게 뭐냐면 예수의 옷자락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주은혜교회 청년들은요, 갈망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 갈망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말씀을 대하고 예배를 대하고 신앙생활을 대할 때 그냥 아는 거지 그냥 괜찮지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예배를 드릴 때 우리 마음에 어떤 마음이 있어야 되냐면 갈망하는 마음이 있어요. 아멘? 어떤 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어저께 제가 전화를 받았거든요. 근데 암이 걸리셨대요. 네. 그래서 사람들은 암이 걸렸다는 말, 말을 들으면 이제 시한부가 되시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뭘 느끼냐면 이걸 느껴요. 그럼 우리는 시한부 아닌가요? 우리는 영원히 사나요? 그렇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그분들과 우리가 다를 바가 없잖아요. 우리도 언젠간 죽어요. 근데 대부분 죽음에 대한 인지가 없어요. 죽음에 대한 인지가 없어요. 우리 주은혜교회는 여러분 끝을 가지고 오늘 사는 자가 되어야 돼요. 갈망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오늘 내가 드리는 예배와 오늘 내가 붙잡는 예배가 아까 우리 교독문에 읽었지만 심판대 앞에 서게 될 때 나로 하여금 영생에 이르게 만들고 물에 빠지지 않게 만들고 영원한 죽음에 이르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 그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갈망하며 붙잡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옷자락은 또 다른 뜻인데 날개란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사야 육 장에 보면은 천사가 여섯 개 날개로 날고 있었고 하나님의 옷자락은 성전 안에 가득했어요. 그래서 날개와 옷자락은 같은 뜻이에요. 천사의 날개는 저 옷자락이에요. 근데 성전을 이렇게 바깥에서 쳐다보잖아요. 멀리서 쳐다보면은 꼭 천사의 날개가 성막을 덮고 있는 모습처럼 보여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암탉이 새끼들을 모으듯이 품고 있대요. 출애굽기 보면은 독수리 날개가 우리를 품고 있대요. 하나님이 우리를 품고 있는 게 바로 옷자락이에요. 그게 성전이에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 지금 품고 계신 줄 믿습니다. 합토마이, 요게 닿는 순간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게 닿는 순간. 그러니까 정말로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됩니다라는 것을 아는 자가 그 하나님의 옷자락, 복음을 다 율법을 이루신 그 하나님의 말씀과 닿는 순간 살아나게 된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다만이라는 사모함이 있어야 됩니다. 나는 예수가 아니면 안 됩니다 라는 사모함으로 오늘 말씀 앞에 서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옷자락, 옷술, 날개. 성경은 성령으로 라하프, 어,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흑암운동 공허 속에 성령이 운행하신다는 말이 원래는 운행이 아니라 품다라는 뜻입니다. 라하프, 품다. 독수리로 우리의 백성을 품다. 암탉이 품다. 성전이 품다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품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그 품고 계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닿는 시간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결론 말씀드리고 마칠게요. 첫 번째, 그 오병이어 앞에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한 가지 질문하셨어요. 어떻게 하면 되겠느냐? 그때 빌립에게 바로 했던 말이 뭔지 아세요? 이 사람을 먹이려면 각자 도시락을 다 모은 다음에도 이백 데나리온이야 부족한, 부족합니다 라고 말을 했어요. 계산입니다. 계산. 우리, 우리도 모르게 우리의 계산이 있어요. 또 우리에게 뭐가 있죠? 아까 바다라고 하는 풍랑이라고 하는 환경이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체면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들려고 했을 때 그때 체면을 가지고 있으면 절대로 그 옷자락을 만질 수가 없어요. 저는 우리 주은혜교회 청년들은요, 이 계산과 환경과 체면을 넘어설 수 있는 언약을 담는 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계산을 우리 청년들은요, 너무 계산에 빠지면 안 돼요. 계산이 중요하다는 말이 아닙니다. 환경이 중요하다는 말이 아니에요. 하지만 그 계산과 환경과 체면을 넘어설 수 있는 언약의 그 길을 걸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우리 주은혜교회 모든 권속들이 우리의 계산을 넘어서는 언약의 그 길, 환경을 넘어서는 언약의 그 길, 눈치, 체면 넘어서는 언약의 그 길, 예, 넘어서서 정말로 그리스도 앞에 나가는 우리 청년, 그다음에 우리 주은혜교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언약의 말씀이 이루어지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